제가 가장 자주 가는 단골 카페 담대하게 커피워크에 다녀왔습니다. 아침에 이렇게 부지런을 떨어서 커피를 마시러 나온 이유는 사실 요즘 제가 너무 게으른 것도 있고, 한 가지 더, 오늘은 바로 제 생일이라서 생일에는 그래도 좀 열심히 살자 그런 마음으로 아침에 좀 일어나서 한 30분 정도 먼저 일을 하다가 이제 오픈 시간 맞춰서 커피를 마시러 왔고요. 바로 곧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좋은 이유를 말하려면 참 입이 아픈데, 일단은 제가 한 2년 정도 넘게 다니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사장님하고 좀 친해졌어요. 그냥 가서 사장님하고 또 그간의 근황도 나누고 소소하게 수다도 떨고, 근데 또 커피가 맛있네. 제가 브루잉 커피를 좋아해요. 여기가 또 그게 왔답니다. 직접 로스팅도 하시고, 자주 올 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꼬박꼬박 출석 도장을 또 찍는 것 같고, 다음 주 아침 되면은 좀 저기 맞춰서 가야지 이런 기대감을 항상 주는, 뭐랄까 일상에 좀 활력이 되는 단골 카페. 저 저번에 갔을 때는 마침 딱 그 시간대에 은은하게 이렇게 볕이 살짝씩 들어가지고, 마침 또 저밖에 없다 보니까 사장님하고 오랜만에 또 앉아서 수다도 떨고, 사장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영상도 좀 찍고, 그런 시간을 보내다 왔습니다. 디지털 미디어 디에디트의 기사 마감일을 하나를 또 처리를 했습니다. 디에디트가 뭐냐? 디지털 미디어예요. 웹사이트랑 그리고 유튜브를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요즘에 재밌는 거, 멋있는 거, 소비 생활 등등을 이제 소개하는 매체인데, 제가 또 벌써 한 2년 넘게 거기에 객원 에디터로 또 활동을 하면서 장소, 그리고 어떤 물건들, 브랜드 이런 것들을 좀 소개하는 기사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요즘 뭐가 재밌어? 요즘 어디가 멋있어? 이런 거 나 혼자만 알고는 못 참아? 이런 것들을 되게 소개를 하고 있고, 이 매체의 성격 자체가 조금 이 쓰는 에디터의 주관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 뭔가 딱딱한 설명보다는. 그러다 보니까 저도 덕분에 신명나게 꽹과리를 치면서 야, 여기 좋다, 가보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좀 하고 있다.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또 매달 하는 장소 컨텐츠를 했는데요. 이번 달 장소 컨텐츠 주제 조금 재밌습니다. 웬만해서는 이렇게 또 호들갑 안 떨었는데 재밌어요. 두 가지의 의외의 조합을 가지고 판매하는 장소, 서울의 장소 세 곳을 소개했거든요. 그게 뭔지는 디에디트 웹사이트 아래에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난주 주말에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 완전 정말 완연한 봄 날씨여서 밖에 나갔거든요. 하늘도 정말 파랗고 또 웬일로 미세먼지 하나 없이 너무 깨끗한 공기였고, 제가 좋아하는 종로구 부암동에 가서 커피도 한잔 테이크아웃하고, 그리고 쭉 이 윤동주 문학관을 지나서 내리막을 쭉 걸어서 서촌까지. 그래서 아마 다 해서 그날 하루 진짜 한 15,000보 정도 걸었나? 네, 열심히 산책을 했던 것 같아요. 벚꽃과는 또 다른 아름다움이 있는 그런 초록초록한 나무들, 어느새 이렇게 무성해졌구나라는 거를 또 느낄 수 있어서도 좋았고, 또 고양이만 보면 또 환장하기 때문에 길에서 마주친 너무 귀여운 고양이들이나 강아지들 그런 걸 보는 것도 좋았고요. 또 재밌었던 게 어르신들이 나와가지고 갑자기 연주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바이올린도 켜고 첼로도 켜고, 되게 연주가 서툰데 그리고 우리가 아는 되게 익숙하고 쉬운 곡들인데 그게 너무 좀 좋았고, 끝나고 꼭 잘 들었다고 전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얘기를 드리니까 사탕도 <laughs> 선물로 주시고, 뭔가 저한테는 그런 외출할 때마다 만나는, 산책할 때마다 만나는 그런 장면들이 있어야 할 곳에 있는 풍경들인 것 같다는 생각? 근데 그걸 내가 집안에 있었으면 사실은 오늘은 그냥 지나치고 몰랐을 수 있는 장면들을 굳이 굳이 부지런을 떨어서 나와서 두 발로 여기저기 걸어 다닐 때 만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감각들이 제 일상에는 좀 활력이 되는 것 같고, 또 그렇게 만나는 다양한 장면들이 좀 제 시야를 넓혀주는 것 같아서 난 앞으로도 열심히 밖을 돌아다니겠구나. 아무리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가도 흔히 말하는 집돌이는 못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피자요. 피자 사랑합니다. 제 favorite이거든요. 근데 이번엔 또 무슨 피자를 먹었냐? 충무로에 있는 도우큐먼트라는 화덕 피자집에 가서 야무지게 먹고 왔습니다. 제가 먹은 거는 페퍼로니 머쉬룸 반, 그린 알프레도 반. 그린 알프레도는 약간 시금치가 들어가고 바질이 들어갔었나? 요런 약간, 그리고 크림도 살짝 들어가고요. 페퍼로니 머쉬룸 이름처럼 페퍼로니와 버섯이 들어가는데 토마토 소스 베이스로. 저는 이탈리안 피자, 아메리칸 피자 가리지 않고 다 사랑하는 진짜 순수 피자 덕후인데, 근래 먹었던 이탈리안식 화덕 피자 중에서 저는 단연 원탑입니다. 도우큐먼트잖아요. 도우가 상당하고요. 엄청 쫄깃해요. 토마토 소스라든지 크림이라든지 시금치라든지 이런 각종 재료들이 너무 또 신선해.
그리고 또 저는 사실 맛도 중요하지만 그 가게 바이브에 되게 민감한 편인데, 보이시죠? 이 그림들 지금 너무 귀엽더라고요. 저 메뉴판 진짜 저거 훔쳐갈 뻔했다니까요. 아! 오징어링 무조건 시키세요. 머리털 나고 먹은 오징어링 중에 최고였다. 아주 부드럽다. 집 구하는 게 왜 이렇게 힘듭니까, 여러분. 제가 지금 사는 집이 이제 5월 27일 만료예요. 그때 나가야 되는데, 물론 저도 이 집이 조금 만족스럽지 않은 부분이 있어서 나가려고 했었고, 그래서 지난주 내내 부동산 몇 군데 연락도 돌려보고 가서 상담도 받아보고 실제로 조건에 맞는 집 찾아주신 것들을 한번 같이 둘러보고 그랬어요. 네. 한숨 나오는 집도 있고 <laughs> 한숨이 아니라 귀신 나올 것 같은 집도 있고 문 밖으로 한 발짝도 <laughs> 들이기 싫은 집도 있고, 그러던 와중에 우여곡절 끝에 마음에 드는 집을 하나 찾았습니다. 그래서 며칠 뒤면 계약을 하는데, 계약을 해도 전세대출이 또 통과가 돼야 되는 실정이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거 굉장히 넓다. 그리고 밝다. 단점은 노래가 자동으로 나옵니다. 집에 가다 보면. 정인이 부릅니다. 오르막길.
이제부터.
그리고 지하철역으로부터 조금 거리가 있어가지고 그게 조금 고민이 됐는데, 그래, 아직 젊으니까 운동하자. 집에 들어왔을 때 행복할 거니까. 그래서 제 집의 이름은 아무래도 고진감래 하우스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계약이나 대출이 잘 완료가 되면 또 한번 보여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잘 무사히 이사까지 할 수 있도록 응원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느끼셨겠지만 굉장히 유난스럽고 호들갑을 떨면서 뭔가를 소비하고 향유하는 타입의 사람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 채널을 통해서 제 취향 혹은 라이프 스타일 이런 것들에 영향을 주는 일상의 정말 다양한 영역들을 여러분들하고 매주 이렇게 나누고 싶어요. 제가 만난 사람들, 제가 갔던 장소, 먹었던 음식, 흥미롭게 보고 있는 브랜드, 어떤 이야기 등등등 저를 좀 웃게 만들기도 하고 울게 만들기도 하고 감탄도 주고 감동도 주는 이런 일상의 다양한 요소들을 약간의 자문자답 인터뷰 형식처럼 구성을 해서 또 이렇게 소개를 드려볼 거고요. 가볍게 볼 수 있는 일종의 취향 레퍼런스, 아직도 구독 버튼을 누르시지 않았다면 조금 서운한 마음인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공유해 주시고 주변에 입소문 많이 내주시면 이제 시작하는 애기 유튜버로서, 수염난 애기 유튜버로서 조금은 힘내서 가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